똥, 잘 가고.
형아,
가자, 가자, 가자. 출발, 출발. 출발, 출발. 어디 갔냐?
자고 있는
자, 일단 스쿼드 간다. 찬영이 동생은 나갔네. 토마토 못생겼대. <laughs>
어,
너네 둘 다 엘더야?
토마토, 토마토.
랜디?
야, 호구조사 하지마, 여기서 임마. 자식들아. 호구조사 하지 말고 열심히 해, 그냥.
근데?
목소리가 너무, 목소리가 너무 그런데?
싫어.
아직 변성기 안 왔을 수도 있지.
맞아, 맞아.
그럼.
너무 나 같은데?
아, 나 너네 목소리 듣고 지운 줄 알았다, 야.
에헴.
야, 빨리빨리 해봐. 어디로 갈 거야? 어? DW는 뭐지? 키트?
뭐 아닌가?
키트 뭐야? 농부래, 농부. 농부면 좋아. 에메랄드 또 훔쳐야겠다. 에메랄드 깡 뜯어야 삐.
아, 버터 너무 크면은 이거 철 못 먹는데.
난 나 죽었어.
살아야 돼. 왜 죽어 자꾸. 그래선 안 돼. 어이구 어이구.
어, 빨간 팀.
아, 나 불칸을 하기가 너무 어렵더라. 불칸 좀 배워야 되는데. 누구 오는 거 아니지?
조심해.
누구 오는 거 아니지? 이제 딱 모아서 나는 활을 쏘겠다.
딸. 오, 나 죽는다.
죽으면 안 돼.
안 돼?
죽었네. 이미 틀렸어. 돌아가. 오, 다이아몬드 3개.
야, 조심해, 공격.
처음에는 쟤들 다 같이 잡으면 되나?
똥아.
오, 저 뭐야.
어, 마우스맨! 내가 도우러 갈게.
살려줘. 꾸액! 마우스맨 달려가.
뭐야? 생방할 때도 네가 죽어 거야?
좋아.
어, DW! 어!
야, 혼자 싸우냐? 오, 빨간 애다. 빨간 애 겁나 많은데?
중앙 경계자대 같은 애라고.
꽥 했어? 도망가. Back, back, back.
DW 도우러 간다.
와, 죽었다. 죽었어. 쟤도 오는 거 아니지? 안 오네. 아이, 놀래라.
중앙 차지하고 있어.
아, 골치 아픈데 활 쏴야겠네, 이제 슬슬. 아, 철 뺏겼네, 씨.
일단 아꼈어, 형.
북한 말고 아토 써, 형, 그냥.
알았어, 알았어. 지금 나 아처야.
저요? 북한인 줄 알았는데.
어, 아처야. 어, 아니야, 아니야. 또 내가 또 내 아이 꼬라지를 또 잘 알지. <laughs>
아, 가죽 갑옷 무서워.
어, 나 혹시 가죽 갑옷 안 입고 있었네. 일단 이거 하나 하고.
네, BW! 네!
아, 뭐 좀 잘 안 되는 것 같다, 너네.
1이었어. BW 죽고.
오, 왜 안 맞지?
도우러 갈게.
똥 때렸어.
살려줘! 살려줘!
뭐 안 맞지? 이상하네.
사거리가 안 된다더니 사거리가 안 되는 거겠지.
떨어졌나? 오, 안 떨어졌어, 쟤. 소름. 쟤도 안 떨어지네?
온라인.
이쪽으로 쏴야 되나? 저기 떨어지고.
형.
어?
공부 잘하는 법 좀 알려줘.
뭘 잘하는 거?
공부.
야, 공부는 형이 해봤는데 오래 앉아 있어야 돼. 무조건 하든 안 하든 오래 앉아 있어야 돼.
온라인 할 때도?
어?
온라인 할 때도?
야, 무조건 오래 앉아 있어야 돼.
오케이.
진짜 거짓말 아니고.
형, 형아.
응? 쟤 뭐야?
그러면 형은 오래 안 앉아서 잘하는 거야?
응, 맞아.
<laughs>
기본적으로 근데 진짜 오래 앉아 있어야 돼.
마우스맨 애매줄까?
띵, 안녕. 아씨,
마우스맨 죽는다.
그래서 나 저기 없네.
다굴,
안 돼. 쟤 떨어지고.
빨강이 죽이자, 빨강이. 마우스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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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우스맨.
마우스
오메.
내가 패줄게.
칼 사, 빨리 다 칼.
오케이. 내가 때려줬어.
W.
똥, 잘 가고. 쟨 뭐야? 야, 이거 원래 이렇게 멀리 안 맞았나?
거리가 짧은 건가? 아니면 사거리가 짧은 건가?
아, 사거리 짧아졌나 보네.
자랑할 거 하나 있다.
와, 이거 안 맞네.
응? 아니, 오브만 이렇게 많으면 뭐해. 애매가 없는데.
떨어졌고, 한 놈 떨어졌고, 어싸, <laughs> 다이아몬드 4개.
가끔씩 샷건 칠 때도 있어.
다이아몬드 4개. 오너라, 이 녀석들아.
또, 내 목소리 안 들려?
뭐 들려?
응, 근데 무시하는 기분이 들어.
오, 집중해서 그래. 오, 안 맞았다.
칼.
오, 얘 뭐야? 야, 온다, 우리 쪽으로. 떨어졌어. 오다가. 또 떨어졌어.
잘. 어. 돌카 샀어.
어?
죽을 뻔했어. 애매 들고 갈게요.
오, 얘 지금 여기 노랭이 하나 여기서 나부대고 있는데? 야, 여기 노랭이 하나.
템 모으다가 피가 284가 됐다.
와, 안 떨어졌다. 맞았는데. 맞았는데 안 떨어졌어. 어? 이게 뭐야?
마우스맨 머리가 작아졌어.
어? 아, 에메랄드, 아, 다이아 한 개 부족한다. 한 개 부족.
0000000. 여기 다 M, M, 10개, 위에.
오케이. 어이, 감사합니다. 됐다.
T, 나이스.
됐어, 이제. 됐어, 이제. 따끔하게 이제 쟤도 혼나야지.
나 가고.
응?
형,
어.
나 다음 판에 나 할래.
뭘 할래?
베드워즈.
배도 너 누구야?
나, 선, 아니, 아니, 잠만. 나, 라발.
라발? 라발 너 어디로 들어왔냐?
라발 뭐야?
목소리 안 들리는데? 아니, 너 사람이 없는데?
라발 뭐야?
베드워즈 해. 쟤 어디 갔어?
우후.
말하다 도망갔는데?
아까 사라졌다.
그지?
큰가? 큰.
엄큰가? 쟤 뭐야? 저 노란 색깔 너 엄청 쫓아다니는데?
땅좀 형편 아닐까?
하나 떨어지고.
형, 계속 내 목소리 안 들렸어?
오, 이때까지 안 들렸어. 뭐야, 이제 목소리 들리는데?
갑자기 들린다.
아, 핸드폰으로 해서 좀 멀리 해서 말해서 그런데.
여적 안 들렸어, 하나도.
애매 바칼 하나 사고 풍선 하나 사면, 오브 천지야.
됐다.
빨리 먹고 싶다.
니 뒤에.
내 뒤에.
응.
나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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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스 끝. 오, 원피스 하나 가지고 왔다.
뭐야? 얘 뭐야?
원피스 하나 가지고 왔어, 형.
원피스?
어.
뭐야? 원피스가 뭐야?
내가 죽인 애 있잖아.
어.
다이아 9개 가지고 있어.
아, 개꿀. 뭐야, 쟤. 야, 저 초록 색깔 쟤들. 저기서 놀고 있는데 쟤들 잡으러 가자.
아,
왜 화내? 화내지 마. 진정해. 진정해.
좋았어.
진정해.
어, 아, 하다가 잠깐 샷건 질 수도 있어.
어?
초록이 죽이러 갑니다.
선우야 화이팅.
뭐야,
선우야 화이팅.
우리 쟤들밖에, 노란 색깔 어디 있지?
어, 내가 온 힘을 다해가지고 초록이 죽여볼게.
그래.
선우야 질 것 같으면 그냥 나갈까?
어, 오지마. 오지마, 무서워.
아,
아, 노랭이는 또 저기 숨어 있구나.
오, 한 명 죽였다, 한 명 죽였다. 한 명 죽였다.
아, 노란 애들은 저기 숨어 있구나, 지금.
형, 형아,
응?
나 바꿨어.
아, 오지 말라고.
뭐야, 뭐 달라고?
나 망했어. 친구가 올라가서 틀렸어.
뭘 털렸다고? 죽어서?
그냥 나 바꿨어.
마리아, 넌 죽었다, 이제.
틀렸어.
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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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오, 이겼다.
끝났어. 다 나갔나 보다.